자, 여섯 번째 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댓글 컨텐츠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제목, 공무원 그만두려는 분들 나오면 지금보단 나을 거란 생각은 잘못된 생각일 수 있습니다. 사회는 절대 만만한 곳이 아닙니다. 라는 영상에 달린 댓글입니다. 그 여러, 여러분 그 유튜브 같은 데 보시면 자주 등장하는 건데 의원면직 아시죠? 이제 의원면직 무슨 말인지. 공무원 이제 그만두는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의원면직이 있고 당연퇴직이 있어요. 의원면직은 쉽게 말해 자기 발로 그만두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 나오는 거죠. 당연퇴직은 징계받아서 나오는 겁니다. 뭐 징계받아서 나오는 것도 있고 정년퇴직돼서 나오는 것도 있습니다. 예, 보통 잘린다고 얘기하면 당연퇴직이고 자기 스스로 사표 던지고 나오면 의원면직이에요. 그래서 유튜브 의원면직 검색하시면 생각보다 많이 나와요. 공무원 그만두시면 얘기 많이 나와요. 뭐 그만둘만 해서 다 그만뒀죠. 요즘에도 보니까 좀 젊은 친구들 공무원 의원면직자가 해마다 증가한다고 해요. 여러분 이해가 안 되지 않습니까? 아니 공무원 누가 봐도 요즘 치고 괜찮은 직업이라는 거 알고 있잖아요. 뭐 공무원 월급 적다는 거 모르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렇지만 해에 갈수록 어, 호봉 쌓이고 이제 급수 올라가면 이제 대우 받잖아요. 그게 공무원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좀 짬밥 만들 때 좀 참더라도 나중에 급수 인정받고 이제 어느 정도 올라가면 괜찮아지지 않습니까? 어, 그런데 힘들게 공부해서 합격을 해놓고 그만둔 사례가 많은 거 보면 좀 안타까워요. 왜냐하면 뭐 공무원 공부하려고 얼마나 공부했겠습니까? 뭐 공부가 좋아서 했겠습니까? 아니죠. 그냥 합격하려고 한 거죠. 그리고 공무원 합격하기 얼마나 힘들어요. 요즘에 공무원 굉장히 치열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기 딴에는 정말 열심히 해서 이 조직 들어왔는데 본인 입장에서 뭐가 마음에 안 드는 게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힘든 게 있으니까 뭐 그만뒀겠죠. 그런데 뭐 그만두고 나서 잘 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만두고 나서. 근데 사실 냉정하게 말해서 공무원 조직이 들어와서 그만두고 나서 잘 되는 케이스 찾기가 좀 어렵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왜 그러냐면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공무원을 준비한 이유가 뭡니까? 공무원을 준비한 이유. 어, 내가 대학교 나왔지만 대학교 나와서 취업이 안 되니까 공무원 시험 준비한 거 아니에요? 보통 공무원 시험 준비할 때 배쇄진 치고 준비하지 않습니까? 이거 아니면 안 된다는 식으로. 이거 아니면 안 된다는 생각으로 공무원 시험 준비해서 공무원 조직에 들어왔는데 이 조직으로 나오게 되면 도대체 나와서 뭐 한다는 어, 생각이지 라고 물어볼 수 있지 않습니까? 사실 그만두고 나오면 사실 세상은 그렇게 밝지 않습니다.
공무원 그만둔 사람들 입장과는 다르게. 왜냐하면 공무원을 그만뒀다는 것 자체만으로 그게 굉장히 좀 불이익으로 작용을 해요. 다른 일 할 때. 왜냐하면 공무원 그만두고 나오잖아요. 다른 회사 지원하잖아요. 어, 물어볼 거 아닙니까? 뭐 몇 년부터 몇 년까지 공백인데 이 기간에 뭐 했습니까? 물어보면 저 사실 공무원 기관에서 일하다가 그만두고 나왔습니다. 왜 그만두고 나왔습니까? 물어보면 그냥 공무원 조직과 저하고 맞아서 나왔습니다. 뭐 이렇게 대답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 회사보다 공무원이 더 좋을 건데 나 이해가 안 되는데 차라리 공무원 조직 들어가는 게 낫지 않나? 아니 공무원도 힘들어서 그만둘 것 같으면 우리 회사에 버틸 수 있을까? 이런 식으로 약간 안 좋게 이 꼬리물기식으로 질문을 나올 가능성이 크거든요. 압박 질문 나올 가능성이. 그리고 안 좋게 생각을 해요. 왜냐면 사람들이 하나같이 얘기한 게 그런 거야. 그 좋은 공무원을 나왔다고? 아니 공무원도 그만두고 나왔으면 과연 이 사람한테 성에 차는 게 무엇일까? 이렇게 되묻는 사람도 많아요. 사회라는 게 이 공무원을 그만두고 나온 사람들 시선이 곱지가 않습니다. 정말로. 특히나 나이 먹고 나와버리면 정말 답이 없어요. 나이 먹고 나와버리면. 그래서 공무원 그만두더라도 충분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내가 나와서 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을 해야 돼요. 생각보다 공무원 일하, 이제 준비하셨던 분들이 뭐 딱히 잘하는 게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잘하는 게 있었으면 공무원 준비 안 했겠죠. 잘하는 게 없으니까 공무원 시험 준비했겠죠. 어서오세요. 그래서 공무원 조직 들어와서 일을 했는데 생각보다 안 맞는 게 많으니까 내가 기대했던 공무원이 아니니까 이제 나왔겠죠. 그렇게 해서 나왔는데 지금 이 바깥 세상의 어떤 그런 공기가 너무 안 좋습니다. 사기업도 지금 들어가기 너무 힘들어요. 오히려 공무원 경쟁률보다 더, 더 치열합니다. 티오도 안 나오고. 그렇기 때문에 막상 내가 그만두고 나서 잘 될 수 있다는 생각은 좀 아니라는 생각일 수 있습니다. 제 생각에. 그리고 뭐 공무원 그만두려고 하는 건 이해가 돼요. 공무원 조직이 저도 힘들다는 거 알고 있어요. 정말 힘들다는 거. 워라밸 되는 조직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것도 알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정말 뭐 단순한 이유로 그만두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단순한 이유로. 어, 바코드님 서강대 나오셨어요. 아, 그렇구나. 왜냐하면 사회는 너무 냉정합니다. 특히 공무원 그만둔 사람들을 반겨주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직장을 다니더라도 남들보다 월급이 좀 적더라도 매달 꼬박꼬박 월급이 들어오는 게 적은 월급이지만 큰 기쁨이 됩니다. 매달 꾸준히 받는 적은 월급은 마치 옹달샘에서 매일 솟아나오는 샘물과 같아서 큰 즐거움과 기쁨이 됩니다. 지나친 욕심 때문에 적은 월급이라고 일 그만두면 오히려 힘든 인생을 살게 될 수도 있습니다. 좋은 말이에요. 또 공무원 월급 적다는 거 알고 있잖아. 공무원 월급 적다는 거 모르고 들어오는 사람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요즘에 뭐 인터넷에 급여명세 치면 다 나와요. 아니면 유튜브 같은데 공무원 호봉표 월급 계산하는 이제 영상이 있단 말이에요. 그거 보면 거의 맞습니다. 그게 거의 딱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는 사람 중에 공무원 월급이 박봉인가 모르는 사람은 사실상 없습니다. 월급이 적은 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런데 내가 봤을 때 월급 적은 것 때문에 나왔다기보다는 아무래도 이 공무원 특유의 어떤 그런 경직된 조직 문화, 그리고 민원 압박, 그리고 뭐 상사들 간의 갑치 이런 것 때문에 아마 나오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런 거는 다른 조직과도 있습니다. 적응하기 나름이라 생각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요즘 젊은 친구들이 공무원 시험 이제 합격을 해서 들어가서 나오는 케이스가 정말 힘들어서 나오는 것도 있지만 멘탈적인 문제도 좀 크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공무원이나 직업이 멘탈이 좀 어느 정도 있어야 돼요. 그리고 굉장히 부조리가 많아요. 우리 바코드님도 경험하셨겠지만. 근데 이런 걸 다 걸고 넘어지면 본인만 힘들어요. 요즘에 어린 친구들이 뭔가 잘못된 게 있으면 지적하고 못 넘어가는 성향이 강하잖아. 근데 그런 성향을 가지고 공직사회에 들어오면 굉장히 많이 부딪혀요. 그냥 아, 공무원 조직이 아 이렇구나. 아, 여기 계신 분들이 이렇구나. 그냥 내가 좀 잘 보필해야겠구나. 일반 사회하고 많이 다르구나. 어, 그냥 저분들 시키는 거 잘하고 인사 잘하고 뭐 딴지 안 걸고 하면 나도 나중에 대우받을 수 있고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내가 그걸 왜 해야 되지? 학교에서도 이렇게 하라고 한 적 없는데 내가 이걸 왜 해야 되죠? 이거 잘못된 거 아닙니까? 이런 식으로 걸고 넘어지는 친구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좀 충돌이 많이 발생하는 것 같아요.
자기는 짜면 안 되는데. 물론 공직사회가 이런 부분 분명히 문제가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근데 공직사회가 그렇게 쉽게 잘 안 바뀝니다. 왜 보수적일까요? 그동안 시대가 바뀌었어도 큰 변화가 공직사회는 크게 없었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기 전에 공직사회가 어떤 조직인지를 좀 알고 준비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공무원 직업이 연금 보장되고 정년 보장되고 호봉지 되고 워라벨 좋고 이런 것만 보고 공무원 시험 준비하니까 막상 공무원 조직의 현실이나 공무원 조직의 어떤 분위기나 어떤 습성에 대해서는 전혀 모르고 준비한 사람들이 많거든요. 근데 좋은 것만 바라고 들어왔다가 나중에 이제 깨지는 거죠, 이제. 내가 생각했던 공무원이 이게 아닌데. 그리고 공무원의 가장 좋은 점은 나라가 이제 무너지지 않는 한은 망할 일이 없다는 거예요. 이건 굉장히 큰 메리트입니다. 확실하게 메리트예요. 왜냐, 사기업은 항상 이제 망하냐 망하지 않느냐 이 기로에 항상 서 있잖아요. 앞으로 우리나라가 이제 경기가 안 좋, 안 좋아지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동안 잘 나갔던 기업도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렇게 해서 망하게 되면 뭐 더 이상 직장 다니기도 좀 어렵고요. 그리고 요즘에 사정이 어려워서 희망퇴직도 많이 받잖아요. 뭐 그렇게 해서 뭐 나온다 한들 마땅히 할 수 있는 것도 없고요. 그런 어떤 좀 불안감에 대해서 공무원이란 직업은 해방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일을 못한다고 해서 나를 어떻게 조직 안에서 내보낼 수도 없어요. 내가 조직 안에서 사고만 안 치면 됩니다. 무리만 안 일으키면 정년이 보장되는 직업이에요. 사기업은 성실하게 일해도 내가 성과가 없으면 일을 그만둘 수 있습니다. 그만두게 만들 수 있어요. 그런데 공무원은 어찌할 방법이 없어요. 일을 못해도. 물론 공무원이 되면 사치 같은 거 부리면 안 됩니다. 이건 확신합니다. 공무원은 절대 부자가 되는 직업은 아닙니다. 그냥 가늘고 길게 어, 불안감 없이 일할 수 있는 직업이에요. 난 공무원 일하면서 부자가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면 그 사람 공무원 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돈 많이 벌려고 공무원 되겠다 하면 나오는 게 좋아요. 그냥 공무원은 내가 좀 특별한 사치 같은 거 안 부리고 돈 나가는 거 없고 그냥 이 벌, 이 버는 월급 안에서 생활이 충분히 가능하고 특별히 뭐 물, 이제 무족 같은 게 없는 사람들이 공무원 되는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요즘 젊은 친구들 무력이 너무 강해요. 가지고 싶은 게 너무 많고 하고 싶은 게 많아. 근데 이 공무원 봉급을 가지고는 한계가 명확하게 있죠. 차도 뽑고 싶고 좋은 옷도 입고 싶고 여행도 가고 싶고. 근데 그런 걸 하기에는 공무원 월급은 턱없이 작아요. 그리고 그렇게 해가지고는 돈을 모을 수가 없어요. 뭐 바코디님도 아시겠지만 공무원을 합격해서 들어온 사람들 중에 집안 환경이 그렇게 좋은 분들 많지 않습니다. 대부분 서민이에요. 공무원 현직분들 상당수가 서민입니다. 지금 합격해 들어온 사람들도 절대 다수가 서민이에요. 서민이란 얘기는 내가 공무원 월급 말고 나올 수 있는 돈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쉽게 말해서. 이 월급 가지고 살아야 되고 부모님한테 기댈 수도 없다는 거예요. 그럼 그 돈을 알뜰하게 모을 수 있는 사람, 그 돈 가지고 충분히 만족하고 사치 부리지 않고 어, 적절한 소비와 좀 메타인지가 되는 사람이 공무원 들어오면 전 만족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공무원 시험 준비하더라도 어느 정도 공무원의 어떤 조직에 대한 문화는 좀 이해하시고 준비하시기 바랄게요. 나중에 들어와서 후회하지 말고. 그리고 어, 요즘에 뭐 의원 면직자도 많아진다고 하는데 어, 그냥 단순한 이유로 그만두면 나중에 후회할 수 있다는 거, 요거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여섯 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